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오늘 또 일요일날 아내랑 같이 또 산에 왔어요. 아내 인사 한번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조금 점심께 지나가지고 고흥 쪽으로 지금 나왔고요. 고흥 저희 가게 부근에 가까운 곳이에요. 산이 그렇게 높지 않은 곳이라 아내랑 한번 천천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이 오늘 좋네요.
아이고,
<laughs> 왜? 난초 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아, 난초 비슷한 풀들이 제법 많이 있네요. 산지 안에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낙엽이 제법 많이 쌓인 산인데요. 그 사이에 이렇게 또 동자묘가 싹을 틔워 가지고 올라오네요. 종자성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또 이렇게 군데군데 생강촉들이 올라오네요. 입구에서부터 동자묘들이 보이네요. 그리고 대주들도 많고요. 꽃난도 제법 있네요. 꽃도 좀 보고 뭐 차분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내가 엽육이 넓은 친구를 만나 가지고 불러서 와봤는데요. 육질은 좋은데 약간 잎이 좀 뉘어 있네요. 근데 떡잎이 좋아요. 약간 잎이 서 있으면 좋을 뻔 했는데 그냥 소개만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후육질에 또 난초를 만났어요. 잎이 굽혀지지가 않아요. 굉장히 딱딱합니다. 목대도 아주 튼튼하고요. 배골도 아주 깊게 파여 있어요. 생강촉 같네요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생강이 달려있는 생강촉이네요. 생강은 떼서 묻어 놓고요. 마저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. 생강촉이 굉장히 많은 산지네요. 근데 이렇게 또 입병 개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 중에 또 이렇게 후육질의 친구를 또 만났습니다. 마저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. 또 제 아내가 괴물 생강을 하나 만났어요. 아내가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또 아내가 진짜 목대가 어마무시하네요. 생강촉 같아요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좋네요.
여보, 다리 아파요.
네, 뭐.
일찍 가요.
아, 다리 아파요. 네. 생강이 엄청 크게 달려 있네요.
제 아내가 눈 큰 또 몫을 또 해냅니다. 그래서 생강 떼서 묻어놓고요. 오늘 산행은 제가 이것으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진짜 마음에 드네요. 네. 다음 산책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보 인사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